아니, 나 진짜 걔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. 열심히 하고 있었고, 여러분, 이거 나는 보고 있는 채팅창이 있는데 이게 안 올라와가지고, 여러분이 채팅이 없으시네라고 생각하고 있었어. 나는 근데 여러분 아니, 요즘, 아니, 당연히 채팅이 없는 줄 알았어, 나는. 나도 보고 싶었어! <laughs> 아, 2분밖에 안 남았네. 아, 무조건 꺼야 돼. 자, 이어서 할게요. 자, 내가 하던 얘기 어디까지 들었는지 모르겠는데, 여기는 분명히 이거는 맞아. 이거는 맞고요. 얘를 꺼냈을 때, 얘가 이쪽으로 들어갈 때 내가 이걸 써야 된단 말이야? 근데 그게 안 되잖아. 요거는 맞아. 요거는 맞아. 그치? 요거는 맞잖아. 잠깐만요. 나 잠깐 뇌정지 와서요. 내가 들어가 버리면은 얘는 없어진다고? 얘가 이쪽으로 올 때? 안에 들어가, 얘가 밖으로 나왔을 때? 여기에 쏘고 쏘고 하면 어떻게 될까? 같이 들어가서 해보자고. 안 돼! 안 돼! 아! 어? 어? 예! 성공! 아, 천재인가? 와, 씨. 아, 풀었네. 아. 끝이 아닌가 보네. 끝이 아닌가 봐. 안녕하세요. 이거 또야, 또! 또야. 또 절로 넘어가야 돼, 그치? 그런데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? 여긴 안 된다. 그럼 여긴가 보다. 에? 에? 아, 잠깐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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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만!
아, 저장. 어디다 저장해야 돼? 새 게임 저장 이건가? 새 게임 저장했어요. 자, 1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고 이거 재밌네요. 다음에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1시간 릴레이 하고 있어서 여기까지 하고 다음 게임으로 넘어갑니다. 다음 게임은 앙빅입니다. 자, 여러분 다음에 이어서 할게요. 다음 방송 생방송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